안녕하세요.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복지뉴스 KBC입니다. 여러분, 기초연금 정책이 계속 바뀌고 있어서 헷갈리고 궁금한 점들 많으시죠? 최근에 들리는 소식으로는 2026년까지 기초연금을 전체 지급하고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도 폐지될 거라고 해요. 이게 정말 실현 가능성이 있는 법안인지 아니면 이러다가 또 엎어질 법안인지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어요. 복지뉴스 KBC가 이해가기 쉽게 잘 알려드릴게요. 지난 5월 8일에 기초연금 100% 지급과 노인의 대중교통 무료 승차를 노선버스에도 적용토록 하는 노인복지법안 두 건이 발의된 거 아시나요? 이 두 건이 무엇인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기초연금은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 인정액에 따라 지급되는데요. 단독 가구는 약 32만 3천원, 부부 가구는 약 51만 7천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발의된 기초연금법 개정안은 첫 번째로 현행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1년마다 10%씩 단계적으로 상향해서 2026년부터는 만 65세 이상 모든 어르신들께 기초연금을 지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국민연금을 48만 4,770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이 최대 50%까지 감액되는 국민연금 수급권자에 대한 기초연금 감액 제도를 폐지하는 것입니다. 이번 기초연금법 개정안을 발의한 김경협 의원은 현행 기초연금법 제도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복잡성과 불평등성 때문에 비판이 계속 제기되어 왔고 선정 과정에서의 객관성과 명확성이 떨어져서 정작 수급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사각지대에서 방치되는 경우가 나오는 문제점이 발생했다고 밝혔어요. 그러나 이와 같은 기초연금법 개정안이 내년부터 실행될 가능성은 불투명합니다. 이번 개정안이 실행되기 위해 필요한 예산 확보와 관련된 특별한 대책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여당의 반대로 인해 국회 본회의 통과가 사실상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초연금과 관련된 법안 개정안은 지난 수년간 계속 발의되고 있으며 이번에 발의된 내용이 중복될 경우 국회 보건위원회에서 병합하여 심사할 수도 있고 관심을 갖는 의원들 또한 증가하므로 오는 10월 공적연금 개혁안이 국회에서 논의될 때 어르신들에게 좀 더 유리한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번 기초연금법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국민연금 연계 감액을 폐지할 수 있는 것 이외에도 수급액과 수급 대상 확대로 인해 기초연금 제도가 노후 보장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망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충실히 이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통과만 된다면 어르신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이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김 의원이 함께 발의한 노인 복지법률안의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법률안은 수도권 전철 및 도시철도로 한정된 노인 무료 승차 제공 대상을 노선 버스 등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이 법률에는 노인의 이동권 보장 규정을 신설해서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대중교통수단을 무료로 제공하도록 의무화하여 어르신들의 교통편의를 증진시키는 내용입니다. 현재 기초연금 전체 지급과 40만원 이상 지급은 어르신들이 가장 바라고 기대하는 윤석열 정부의 복지정책이죠. 행복한 노년을 보장하는 나라가 진정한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과 노인 자살률은 OECD 국가 최고 수준인 것 아시나요? 기초연금을 보편적으로 지급해야 한다는 민주당과 연금 재정의 건전성을 강조하며 좀 더 어려운 분들께 더 많이 지급하는 선택적 복지를 주장하는 여당이 한치의 양보도 없이 팽팽히 맞서고 있어요. 또한 지난 4월까지 있었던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의 활동기간이 10월로 6개월 연장되었고 내년 4월 국회의원을 새로 뽑는 총선이 가까워질수록 기초연금 40만원 이상과 전체 지급 등 어르신들의 표를 의식한 다양한 포퓰리즘 공약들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국회의원이 발의하는 개정안을 포함한 공약 내용에 더욱 관심을 갖고 지켜보아야 하겠죠. 또한 이 공약들이 제대로 이행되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어르신들이 그토록 원하시는 보편적 복지가 하루빨리 시행될 수 있을 것입니다. 복지뉴스 KBC는 어르신들이 걱정 없이 행복한 세상을 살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과 공유 눌러주시면 저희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